네, 이월 십삼일 목요일 헌법 일 일 일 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헌법을 강의하는 강성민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 문제는 이십이 년 경찰 간부 대한민국의 과거사 정리 과업과 관련된 기본권 침해 여부에 대하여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묻고 있는데, 여러분들 문제 풀다 보니까 어 이상하다, 왜 정답이 두 개 같지? 라고 생각하셨을 것 같습니다. 이 문제는 복수 정답이 인정된 사안이었습니다. 자, 먼저 일 번입니다. 특수임무 수행 등으로 인하여 입은 피해에 대해서 특수임무 수행자 보상심의회 보상금 지급 결정에 대해 동의한 때에는 재판상 화해가 성립된 것으로 본다라고 하는 특수임무 수행자 보상법. 특수임무 수행자는 뭐 북파공작원이나 우리 국정원 직원분들을 말하는데, 그분들이 이제 임무를 수행하다가 피해를 입으면은요, 이제 국가가 보상금을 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 보상금 지급 결정에 내가 동의하면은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민사소송법상 재판상 화해가 성립된 것이기 때문에 별도로 소송을 제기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국가가 일방적으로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 어, 나한테도 동의를 요구하는 거고, 나도 동의해서 그거 받았으면은 다시 소송 제기하는 건 금지할 필요 있겠죠. 그리고 특수임무 수행자 보상법은 이분들한테 충분한 보상을 하도록 하는 내용들이 다 잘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 번은 재판 청구권을 침해하지 않는 거고요. 일 번 틀렸죠. 이 번입니다. 오일팔 민주화 보상심의위원회 보상금 지급 결정에 동의하면 정신적 손해에 관한 부분도 재판상 화해가 성립된 것으로 보는 거. 자, 이 오일팔 민주화 운동 과정에서도 피해를 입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한테도 국가가 보상을 해야 되는데, 이분들도 보상금 지급 결정에 동의하면은 재판상 화해가 성립된 것으로 봅니다. 그것 자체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보통 피해를 입었다라고 하면은 세 가지 피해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적극적 손해. 적극적 손해는 이미 내가 쓴 돈을 말합니다. 치료비 같은 거. 소극적 손해는 내가 못 던, 못 번 돈을 말합니다. 정신병원이나 아니면 병원에 입원해 있느라고, 어, 그 기간 동안 벌지 못한 돈. 마지막은 정신적 손해. 여러분들 흔히 말하는 위자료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오일팔 민주화 보상법도 마찬가지고 그냥 민주화 보상법도 마찬가지인데, 이 두 법은요, 법을 약간 좀 미숙하게 만들어가지고 적극적 손해와 소극적 손해에 대해서는 전부 다 보상에 관한 내용들이 있는데 정신적 손해에 관한 보상에 관한 내용이 없어요. 그러면은 이분들이 그 보상금 지급 결정에 동의했다고 하더라도 그 동의한 부분은 적극적, 소극적 손해에 대해서만 동의했을 뿐 정신적 손해는 받은 적도 없고 동의한 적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민주화 운동을 하신 분들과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하신 분들에 대해서까지 정신적 손해에 대해서까지 이 화해가 성립된 것으로 봐버리면은 그분들의 정신적 손해에 대한 국가배상 청구할 권리가 침해되는 거죠. 그래서 이 번은 옳은 지문입니다. 자, 잘 비교하실 게 특수임무 수행자 보상법은요, 적극적, 소극적, 정신적 손해 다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수임무 수행자 보상법은 전부 다 합헌이에요. 그런데 민주화 보상법이랑 오일팔 민주화 보상법은 뭐 재판상 화해가 성립된 것으로 보는 거, 뭐 적극적, 소극적 손해 인정하는 거, 이거는 문제가 없지만 이 두 법은 뭐가 빠져있다? 정신적 손해가 빠져있기 때문에 정신적 손해에 대해서까지 재판상 화해가 성립된 것으로 보는 것은 국가배상청구권을 침해하는 겁니다. 이 번 옳은 지문이고요. 자, 삼 번입니다. 천구백오십 년에 국가에 의해서 조작된, 어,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갑이 이제 간첩으로 몰려가지고 사망을 했습니다. 자, 이게 예를 들면 이천구 년에 어, 과거사 정리위원회에서 드디어 밝혀졌습니다. 유족들이 그동안 이제 억울한 시간들을 잘 견디고요. 모든 게 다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에 우리가 국가 때문에 피해를 봤다라고 국가배상 청구를 하려고 해요. 자, 근데 이 국가배상 청구는 원래가 불법행위가 있으면 안 날부터 삼 년, 있은 날부터 오 년 안에 청구를 해야 되거든요. 여기서 알았다라는 건 내가 주관적으로 알았다라는 거니까 주관적 기산점이다 라고 부르고, 있었다라는 건 그 사안이 객관적으로 있은 날이니까 객관적 기산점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 삼 년, 오 년 자체는 합헌이에요. 근데 이걸 과거사 사건에도 적용을 한다고 보면은 안 날부터 삼 년은 지킬 수가 있죠. 이때 알았으니까 이때부터 삼 년은 어, 충분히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과거사 사건에 대해서까지 있은 날부터 오 년을 적용하게 되면은 과거사 사건은 무조건 오 년이 지나잖아. 그럼 절대 이거는 청구를 할 수 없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과거사 사건에 대해서까지, 과거사 사건에 대해서까지 민법상 소멸시효의 객관적 기산점, 뭐예요? 있은 날 오 년이 적용되도록 하는 것은 어, 국가배상청구권을 침해한다고 본 겁니다. 삼 번은 옳은 지문이고요. 자, 사 번입니다. 부산 마산 민주항쟁 과정에서 피해를 입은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들한테도 보상을 해드릴 건데 사실 나름대로 범위를 정해야 되겠죠. 그래서 삼십 일 이상 구금되었던 분들은 한 달 넘게 구금되었으니까 회사도 잘렸을 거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을 거니까 그분들한테는 보상을 해주겠대요. 삼십 일 미만 구금된 자를 제외하더라도 이것은 평등권을 침해하지 않는 겁니다. 사 번도 틀렸네요. 그래서 오늘 문제 정답은 일 번, 사 번 복수 정답이었습니다. 원래 출제 의도는 사 번이 정답이었는데 일 번 당연히 복수 정답으로 인정을 해야 되겠죠. 따라서 오늘 문제 일 번, 사 번 정답이었습니다. 자, 이번 주도 고생하셨고요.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